안녕하십니까. 아, 일 강에서는 정보 지식, 정보 산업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아, 정, 어, 그 개념 중에서 어, 그 구분을 해본다면 정보보안, 물리보안, 또 융합보안 이렇게 세 가지로 어, 구분을 했었고요. 아, 그 정보보안을 정의를 한다면 그 컴퓨터 또는 네트워크상의 정보의 훼손, 또 변조, 유출 등을 방지하기 위한 보안 기술이 있었고, 대표 제품으로는 디디에스 대응 장비, 그리고 간략하게 물리보안은 개인의 신변 안전 및 주요 시설물의 그 안전한 관리, 환경 구축을 위한 개별 식별, 영상 감시 및 재난 대책을 위한 어, 그러한 보안 장치들이었습니다. 그 물리 보안의 대표 제품으로서는 이제 영상 감시 솔루션, 그리고 지능형 카메라 같은 경우가 있었고요. 융합 보안에는 아이티 기술과 타 산업 간의 융복합 시에 발생하는 보안 위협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보안 기술이 있었죠. 그, 그런 것들이 이제 대표 제품들이 이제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차량의 블랙박스들이 있다. 이렇게 일 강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식정보 보안의 그 국내 시장 현황은 어떤가? 어, 국내 시장, 국내 시장은 어떨까요? 국내 시장 현황. 우리 아이티 산업에 있어서 정보지식 산업에 대해는 그 국내 시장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 국내 시장 정보 보안 업체는 약, 어, 현재 약 오백구십 개 정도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정보 보안 업체가 업체가 약 오백구십 개 정도, 어, 약, 어, 대략 있습니다. 이 중에서 칠십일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면은 약 한 사백이십 개 정도 기업이 되겠죠. 이 사백이십 개 기업이 물리보안 산업 분야에 에, 치중해 있습니다. 요 사, 이, 여기 사십, 약 사백, 사백이십 개, 사백이십 개 업체가 물리보안 업체, 물리보안이에요. 우리가 배웠던 물리보안, 물리보안을 담당하는 그런 업체, 산업 분야로 되게 들어갑니다. 어, 지식정보 보안업체의 약 칠십 퍼센트가 그 보안업체 <clears throat> 약 육십 퍼센트가, 어, 지금 현재 그 자본금 한 육, 육억 원, 육억 원 미만, 네, 그, 해서 어, 줘보겠습니다. 자본금 육억에 약 직원은 약 삼십 명 미만입니다. 다. 약간은 아직은 그 이 회사 자체가 어, 아직은 영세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국내 영세 기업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보보안이 이제 정보보안이 정보보안 업체가 예, 한 백육십 개에서 사천구백 명. 그래서 여기 한 사천, 사천구백 명이 이제 지-, 종사하고 있습니다. 물리보안, 여기서 이제 다 정보보안, 물리보안이 약 사백이십 개 정도 됩니다. 물리보안이 약 사백이십 개 정도. 기업, 기업으로 본다면. 아니요, 사백이십 개에서 이제 종사자는 약 만 사천 명 정도. 명 정도 이제 직원들이, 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융합보안이 이제 제일 낮죠. 열두 개 정도 되고요. 융합보안이. <clears throat> 융합보안이 약 열두 개 정도. 그래서 약 한 사백 명 정도 되나요? 사백 명 정도의 이제 종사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첨부 자료에 보면, 어, 이, 이 내용에 대한 과제, 에, 참고 과제가 있으니까 강의를, 어, 들으실 때, 강의를 보실 때 그 참고 자료를 꺼내놓고 같이 이렇게 보시면 더 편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보안업체의 우리가 육십 퍼센트 중에서 자본금이 육억이다. 그리고 삼십 명 미만의 아직까지도 우리 국내에는 이제 영세, 영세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clears throat> 이런 걸음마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정보 보안의 그 네트워크 보안 장비 중에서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시만텍 시스코라는 게 있습니다. 시만텍 시스코. 이 시만텍 시스코 고가의 그 하드웨어 제품들은 대부분 수입에 우리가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에, 여기에 대한 이제 방화벽 같은 방화벽이나 바이러스 백신 등에 대한 소프트웨어는 그 위주로 이제 미, 이, 여기에는 이제 강세가 있죠. 방화벽이라든지 소프트웨어 시스템은 에, 전부, 어, 미국이나 일본에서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일본에, 일본에 의해서, 일본 쪽에서 전부 우리가 이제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하드웨어 제품들이 대부분의 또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또 이 안에 들어가는 방화벽이라든지 또는 바이러스에 대한 소프트웨어 기술조차 아직까지는 미국과 일본에, 에, 이제, 아, 아, 제가 말씀을 잘, 음, 잘못 드렸습니다. 하드웨어 쪽에는 전부 수입에 의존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국내 기술로서는 <clears throat> 네, 방화벽이라든지 이런 바이러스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기준으로 미국과 일본에 이제 저희가 수출을 하고 있죠. 네. 다시 수정합니다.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화벽이라든지 바이러스 백신, 음, 또 이런 그 소프트웨어 제품 위주로서 일본, 미국에 우리가 수출을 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하드웨어 자체는, 아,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시장에서 외산 제품이 차지하는 비중은 이제 약 구 점 일 퍼센트 됩니다. 이게 우리나라, 어, 국내 보안, 보안 기술이요. 그래서 국내 산업에서, 국내 산업에서 비중의 역할은, 어, 외산 제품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약 우리가 구 점 일 퍼센트 정도는 외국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여기 외국산에는 뭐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겠습니다. 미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뭐 독일도 있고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천칠 년도 기준으로, 이천칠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좀 지금 현재하고는 좀 멀긴 합니다만은 이천칠 년도 기준으로 수입액이 약 육백이십억 정도, <clears throat> 요 기준입니다. 요 기준이었을 때 한 육백이십억, 어, 한 육백이십억 원이 이제, 어, 수입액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수입액입니다. 수출액은 약 오백, 오백사십억 정도. 어, 이제 수출액이죠. 아, 좀 초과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시장에 저희가 이제 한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미국이 한 이십 퍼센트, 중국이 한 십육 퍼센트 등이 우리나라 그 수출국에 해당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굳이 이제 따진다면 일본이 제일 많죠. 그죠? 여기서 한다면 일본이 한 오십오 퍼센트, 이 미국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중국이 이제 그 밑에 이 정도로 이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되나요? 이렇게 해서 이제 수출은 <clears throat> 이렇게, 아, 일본 쪽에 이제 저 우리가 수출량, 물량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 그래서 기술적인 기대 효과를 우리가 이제 살펴본다면, 어, 이런 이제 우리 보안 관련 업체, 어, 기술적 기대 효과를 본다면 이제 차세대 융복합 서비스, 어, 기술 및 그다음에 이제 단말 시스템 부품 상용화 기술들, 그다음에 <clears throat> 어, 차세대 무선통신 산업 창출 및 그런 시장을 우리가 이제 선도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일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모바일 이 점 공에 대한 환경 구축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제 어렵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어, 모바일 이 점 공에 대한 환경 구축에 이제 보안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이 안에 이제 자동차, 지난 시간에 약간씩, 어, 건드렸던, 음, 내용들이에요. 자동차, 건설, 그 다음에 국방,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죠? 어, 이러한, 어, 그러한 산업에, 어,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어차피 이 보안 기술은 타 산업과 융합을 해야 됩니다. 예, 혼자로서 이것을 기술을 극대화하거나 한다기에는, 어, 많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의 기술을, 어, 다른 기술과, 어, 융합을 해서 어떤 그 고부가가치를 창출해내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휴대폰 핵심 부품 모델에 대한 알에프 칩 같은 그런 그 국산화 및 고부가가치와 기술 개발 가속화로서 국내 그 휴대폰 업체의 단말 기술에 이제 그 많은 그 부가치를 창출해 나갈 수 있는 것들이죠. <clears throat> 아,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어, 깊이 들어간다면 우리가 아이티 산업 및 서비스 활성화와 어떤 그것을 구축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걸리는 걸림돌이 보안 호환성입니다. 아무리 어, 어떠한 그 이런 모바일과 저, 저쪽에 대한, 어, 유사한 모바일에 대해서 보안 호환성 및 그런 위협을 해소하지 못하면, 어, 이 융합적인 측면에서 어, 그 산업에 많은 걸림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그 해소를 통해서 아이티 산업과 현재 전통 산업, 기존의 그 전통 산업의 융합으로서 어, 급속한 이제 우리가 발전을 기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런 어, 국내 시장의 현황 등을 통해서 본다면, 그리고 이제 그 인프라 기술 제도 등 이제 국가 전반의 그 보안 수, 보안 수준을 높이는 것입니다. 어, 이런 그, 어, 제 기술을 통해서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에 걸맞는 국제적인 어, 지식정보 보안 산업, 어, 그런 어떤 위상을 확대시킬 수 있다. 그다음에 이제 늘 어떤 기술이 정립화가 되면 우리가 이제 꼭 어, 정리해야 될 것들이 세계적 표준화 그룹의 어떤 국내 지식 정보 보안 또 신기술 규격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하고 또 융복합했을 때 그 네트워크에 대한 어, 그 다음에 토탈 보안, 보안 솔루션에 대한 어, 그런 시장에 우리가 이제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요거를 뭐 간략하게 정립을 하면, 어, 보안 기술에 대한 것은 우리가 하드웨어 쪽에서는 어, 모든 것을, 어, 많은 것을 수입하고 있지만 그것을 토대로 한 뭐 방화벽이라든지 뭐 바이러스 백신에 대한 것들을 소프트웨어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일본, 미국, 중국에 이제 수출을 하고 있고, 그러한 기술이 어느 정도 기술에 합당되면 이것이 이제 융합적인 차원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 아, 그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어, 결과적으로 어떠한 모바일과 다른 모바일의 호환성이 가능한 어, 이런 그 국제 스탠다드와 표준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어, 융복합 네트워크에 대한 토탈 보안 솔루션이 그때서 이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에, 종합적인 그 결론적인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보안 산업에 대한 그 아이티 산업 및 서비스 활성화의 걸림돌이라고, 아, 걸림돌인 그 보안 호환성, 아까 보안 호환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표준화 산업이 우선 선행돼야 되겠다. 이제 그러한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아, 융합을 할 때는 새로운 그 아이티 산업과 기존의 전통 산업을 어떻게 융합을 할 것이냐, confusion 할 것인가가 이제 어떤 표준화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아이티를 융합을 하는데, 아, 이제 아이티 융합에 대한, 어, 이제 보안 솔루션에 대한 것은 어, 이상으로 어, 강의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 지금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융복합, 아이티의 융복합에 대한 것은 어떠한 그 유형, 유형들이 있는지 에, 잠깐 어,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 융합의 에, 그 유형들을 보면은 두 가지로 나눕니다. 기술 융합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산업 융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융합에는 어, 아이티 기술, 아이티 융합에 어떠한 것들이 있냐. 그래서 먼저 기술 융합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그래서 기술 융합과 산업 융합은 어떻게 구분이 돼야 되는 것인지 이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